안녕하세요. 반응형 홈페이지 이미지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에 이미지를 업로드하는 방법은 총 3가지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포트폴리오를 이용한 이미지 업로드 방법입니다. 제가 화면으로 업로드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관리자 계정으로 접속을 해야 합니다. 접속 주소 및 아이디, 비밀번호는 이메일로 보내드리니 그 주소로 접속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이렇게 입력하시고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첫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서 왼쪽 메뉴 중에 포트폴리오 아이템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상단에 있는 Add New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이미지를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 글 제목을 먼저 입력해 주시고요. 저는 포트폴리오 3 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중앙을 보시면 포트폴리오 카테고리라고 하는 칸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올리고자 하는 이미지의 카테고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연습용 포트폴리오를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하시면 체크가 되고요. 그리고 화면을 조금 더 아래로 내리면 특성 이미지 칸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특성 이미지 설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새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요. 이렇게 이미지들이 여러 개 보이실 겁니다. 그럼 여기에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되는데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PC에 저장되어 있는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하신 뒤 드래그해서 이 창에 넣어주시면 자동으로 이미지가 업로드 됩니다. 단 주의하실 점은 이미지가 전부 업로드 되기 전에 창을 닫으시거나 다른 페이지로 이동할 경우 업로드가 제대로 되지 않을 수 있으니 꼭 업로드가 완료된 이후에 창을 닫으시거나 다른 페이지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미지를 업로드한 이후에 업로드한 이미지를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체크 표시가 되어야 합니다. 선택해 주시고 오른쪽 아래에 있는 특성 이미지 설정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미지가 업로드 됩니다. 그 다음 우측 상단에 공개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미지가 정상적으로 업로드 됩니다. 포트폴리오 아이템 버튼을 눌러주시면 지금 올린 이미지가 정상적으로 업로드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업로드한 이후에 업로드한 이미지가 잘 나오는지 포트폴리오 게시판에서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좌측 상단에 있는 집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PC 홈페이지 메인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포트폴리오가 있는 게시판으로 이동하셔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포트폴리오라고 게시판 이름을 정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미지가 정상적으로 업로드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반응형 홈페이지에 이미지를 업로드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